와, 날씨 좋다. 你好，大家好。今天周末，星期六，那就你买一点点， <laughs> 一点点好喝吗？
开心，我挺喜欢的，嗯，
一点点奶茶吗？
对，嗯，<laughs> 甜的，就对对对，
这太甜了吧？不甜吗？啊，对，你喜欢甜的，所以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나 봐. 배고파요, 진짜. 오늘 먹을 거는 샤브샤브입니다. 그 샤브샤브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三百元，四十八元，快来参加吧！
要吃什么呀？哇，真可爱！他走了。 <laughs> 可以吃了，找到了。
它也像那种苕粉一样。
嗯。 짜잔! 전동차를 타고 갈 거예요. 那我就出发了。
哦，很好吃吗？
哎，不知道呀，人为什么这么多？카메라를 고치러 갈 거예요. 바로 이 카메라. 它总是自动关机。然后他说什么镜头有问题，你重新启动一下。然后重新启动也没开。
你是不是摔太多次了？摔，
这跟天气也没有什么关系吗？
这东西一般和天气没关系啊。车的话大概嗯一两天吧。好，检查完修相对来说就稍微好一点。
不是能保证就换镜头以后可以处理这些问题吗？
嗯，肯定好。
那那就后天再来了。
行行。
수리하는 거를 실패했습니다. 중국의 교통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교통. 사람들 다 역주행하고 사람들 다 신호 아무도 안 지켜. 이거 봐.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아주 그냥 자기 멋대로죠. 제가 이거를 건널 때마다 화가 납니다. 잠만 미니소 봐. 짜잔. 여긴 미니소입니다. 너무 귀여워. 这种很好。哇，这个很好呀。这个也不行。嗯，我觉得这个最好，我想买一个。
这么快吗？
很冲动的。
哦，这个也不错呀。哦，这个完全不行。这个，嗯，这个也不行，这个最好。嗯，可是这个也好呀。啊，为什么突然想买两个呀？我们买了这个。너무해 이거. 왜 이렇게 나온 거야? 你用过化妆品吗？那个미니소的。哎呦妈呀，这是这怎么用呢？哎呦妈呀，这这个怎么用？ <laughs> 这个到底怎么用啊？
这是哦，也是联名，
哇，他们看起来很好看，可是到底这个颜色怎么用的？绿色用完了，绿绿色用完了。啊，这，哎，这也不行了。
打不开。
啊，这，呃，有有点可还可以。예쁘지 않나요? 세 개 선택하면 십 원이래요. 이것도 너무 싼데? 세 개 선택하면 십 원? 이런 거는 쓸 데가 없는데 너무 좋아. 짜잔. 이것도 사려고요.
嗯，拿要要。
先定个位置吧。짜잔. 카페팅에 왔습니다. 저희는 한국어 공부를 할 거예요. 아, 한국어 수업을 끝났습니다. <laughs> 저희는 회전초밥을 먹으러 가요. 饿了，突然，哎，为什么我突然又饿了？
因为对，
因为说多了吗？呃，这个鱼。집에 갑니다.
안녕。
你今天很开心了，啊，你先走吧，我就看你走。
对。
拜拜。도착. 피곤해요. 지금 사실 너무 피곤한데 제가 요즘 새로 시작하고 있는 게 있어요. 목표를 정하고 매일매일 해야 하는 걸 꼭 약간 지키자라고 생각한 지가 한 삼 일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인 중국어 공부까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제가 어, 아마 육 급 영상을 한 번 더 찍을 거긴 한데 최근에 육 급 공부를 다시 시작을 했어요. 방학 때는 신나게 놀았고 이제 육 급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좀 정해진 날짜가 있었으면 해서 사월 십일 날 시험을 보려고 하고 지금 시작한 지가 좀 됐어요. 원래는 화장을 지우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화장을 지우면은 진짜로 바로 잠들 것 같은 거예요. 딱 오늘 목표까지만 하고 잠에 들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지금 말이 많은 건 공부가 하기 싫어서예요. <laughs> 진짜로 너무 피곤해서 그래요. 아, 제가 공부하는 책은 신에이치에스케이 한 권으로 끝내기 책이고요. 책 위주로 공부를 하긴 하는데 강의도 같이 듣고 있어요. 하고 이거랑 단어장 하나 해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사실 한 권으로 끝내고 싶어서 이기도 하고요. 그냥 여러모로 선택한 게 이 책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오 급도 이 책으로 했었거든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맨 처음에 중국을 시작했었을 때도. 아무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의 공부를 끝냈습니다. 갑자기 한순간에 약간 늙은 것 같은데? 내일 첫 동아리 활동이기 때문에 그럼 다들 안녕. 아, 여러분, 일요일이고 이제 카이쇼 하기 전에 마지막 날이어서 어제는 이제 중국인 친구랑 놀았고 오늘은 제가 이번에 새로 가입한 한인 동아리 모임을 하러 가는 중입니다. 아니, 오늘 말도 안 되는 일을 많이 겪었어요. 제가 화장을 하다가 파운데이션을 옷에 엎은 거예요. 입고 있는 옷에. 그리고 훔쳐간 거예요, 그 사이에. 아니, 옷을 왜 훔쳐가지? 그냥 옷이 있는 거야. 옷이 있는데 가져갔어, 옷이, 내 옷을. 근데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제 친구도 그런 일이 있었대요. 그때는 그냥 씨씨티비 막 돌려보고 막 이렇게 찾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어떤 애가 문 톡톡 두들기더니 아, 이거 옷 너 거야? 제가 잘못 가져갔어 하면서 줬다는데 빨래 바구니 하나에 가득 차만 옷 양을 그냥 실수로 가져갔다고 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될까요? 아니, 그리고 핸드폰 소매치기 당한 거 오늘따라 사람들이 해킹하려고 하나 봐요. 자꾸 그래서 스팸 연락이 오늘 계속 오는 거예요. 아니, 연락이 계속 와서 경찰서에서 계속 전화오고 그래서 지금 늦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 지하철을 타고 가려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국인 친구들과 놀 때면은 마음이 편해요. 완벽하게 말이 통할 수 있는 사람과 시간을 보낸다는 거는 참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사진 찍으려고 올림픽 공원에 가고 있어요. 올림픽 공원 가면은 밤에 재밌어요. 밤에. 한 아홉 시? 열 시 정도에는 광장에서 춤추는 것도 되게 크게 크게 하고 처음 오신 분들, 오실 분들한테 추천해요.
거의 도착한 것 같은데. 이쪽인가? 헉, 저기 뭐야? 너무 커. 사자 아니야? 뭐 사자 아니야? 사자? 어머 깜짝이야. 위치 공유를 해서 갑니다. 안녕? 드디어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laughs> 만났잖아 우리.
<laughs>
언니가 얼마나 열심히 왔다고.
언니가 뛰어왔습니다.
와서 뛰어오진 않았고 솔직히 빠른 걸음으로 왔어요.
언니가 속였네요, 절.
아니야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속도를 유지해서 왔어.
<laughs>
짠.
되긴 될 거야.
짜잔.
무서워.
풀냄새 나는 건 좋은데 공기가 너무 안 좋아.
아, 저 이런 풀냄새, 꽃냄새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진짜 언니 엄청 좋아해. 근데 내 방에서 나는 건 싫어. 밖에 나와서 맡는 건 좋아.
놀러 가나?
한번
자, 조연님 카메라 소개 한번 해줘요.
저는 에스사의 제이미라고 합니다.
닉네임 같은 거 말해줘요. <laughs>
예.
제이미라고?
뜬금없이요?
제이미요? 제이미 조이야?
이 친구의 이름은 제이미고요.
아, 이 친구의 이름이 제이미고 나도 본인 닉네임이 제이미라고.
예. 아, 제 닉네임 카메라는 소니.
<laughs> 오, 나 캐논인데?
<laughs>
아, 오늘 마지막 휴일이야. 내일부터 학교 가야 합니다. 학, 어디 학교세요?
칭화대예요.
어, 옆 학교. 근데 친구들 못 나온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이제
십육 일부터 나갈 수 있어요.
아, 끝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희 뭐 먹어요?
고기 먹을까요? 육가락 가야죠.
아, 고기.
<laughs> 육가락에 뭐
어, 고기? 아니요.
고기 사랑.
맡겨놨습니까?
고기 사랑.
하나, 둘, 셋. 됐어.
약간 세계 멸망하면 우리 약간 부산행자 같은 거 찍으러 가는 것 같은데? 여기는 한국 식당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아, 지금 저기도 되는 거예요. 십오 기가 시작을 하는데 정규 출산 아니지만 다들 감사하고요. 아싸 하면 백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아싸!